안녕하세요. 캐논 대표입니다.
알파 6000, 마크 3, 마크 4까지. 팔짱 빼고 두 분이 주머니 손 넣고 이렇게 걷는 듯이.
하나, 둘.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마태입니다. <laughs> 힙지로에 나와 있습니다. 힙지로에 왜 나와 있냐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고대하셨던 그 영상이에요. 바로 캐논 vs 소니.
캐논.
캐논이 좋냐 소니가 좋냐 항상 싸우고, 그래서 오늘은 아예 그냥 준비했습니다. 캐논이 낫냐 소니가 낫냐. 그래서 캐논 대표시고요.
안녕하세요. 캐논 대표입니다.
캐논 몇 년 쓰셨습니까?
회사에서부터 썼으니까 2년에서 3년 정도 쓴 거 아니에요?
아예 현업을 뛰셨죠?
예, 네.
캐논으로.
왕대투 썼습니다.
소니 유저.
안녕하세요. 남타짜 이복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뵙네요. 소니밖에 안 찍었죠. 알파 6000, 마크 3, 마크 4까지.
네, 35mm 사진이 좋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아, 보정법은 추후에 공개됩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주제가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는 커플 사진.
네.
을지로에 커플 많잖아요. 두 번째가 가장 소니다 <laughs> 가장 캐논다운 사진.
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장 힙지로다운 사진. 이 세 가지 미션을 찍으시면 됩니다. 최장 시간 드릴게요. 10분이에요. 10분이면 다 할 수 있죠.
5분이면 다 하죠.
5분만 할까요?
뭐라는 거야?
5분 10분?
<laughs> 뭐라는 거야?
누가 먼저 할까요?
가위바위보 하시죠.
먼저 할래?
아, 근데 이런 게 있잖아요. 찬물은? 아, 뭐래냐. <laughs> 찬물은 물도 위아래부터. 근데 저는 빠낼 거야.
오케이. 가위.
한 다음에 하는 남자잖아.
오케이. 가위. 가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진짜 빠졌네. 소니 다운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소니 할 때는 빼놓을 수 없는 거 무조건 AF. 그 다음에는 솔직히 인물은 캐논이고 영상은 소니다.
영상 찍으실 건가요, 그러면 혹시?
그러니까
제가 사진으로도 캐논 이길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마음가짐 어때요?
와, 진짜 떨려요. 그 35mm 찍는 것보다 훨씬 떨려. 그때는 모델이 있으니까 하는데, 이제 또 찾아가서 죄송한데 street photographer인데요, 인스타그램 좀 주실 수 있으세요? 방송 찍어도 될까요? 이러면서 해야 되니까 와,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시작. 잠시만 일로 와줘요.
후드도 안 끼웠네?
네. 준비성이 철저한 줄 알았는데. 자, 20초 지났고요.
어우.
<laughs> 자, 20초 지났고요.
아니 후드를 왜 못 끼워요?
<laughs> 20초 지났고요. 30초 지났고요.
아, 잠깐만, 잠깐만.
30초 지났고요.
아, 씨, 큰일 났다.
자, 1분 지났습니다.
5분 남았어요.
어디가, 어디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오늘 큰일 났는데?
어디가, 어디가.
야, 큰일 났다, 반대로.
2분 지났어요.
어, 가방 왜 이렇게 무거워? 아, 지금 제일 큰일이 커플한테 물어보는 거. 나 지금 그거 너무 떨려.
저희 걷는 미션 아니에요.
아,
어디 가는 거예요, 이거?
아니 어디 걷는 거예요?
을지로 나온 사진.
여러분 죄송해요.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모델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와, 이거 오늘 사람도 없고 큰일 났다. 몇 분 남았어? 빨리 와줘.
6분.
아니 5분을 그냥 헛되이 섰는데?
<laughs> 이거.
아까 5분이라고 했던 거 진짜 후회한다. 아, 아까 금발인 여성분한테 부탁할걸. 제가 가버렸네?
빠른 AF 보여드리겠습니다.
5분 남았어요. 힙지로 끝났는데.
힙지로 나갔는데? 아니 저기 힙지로 나갔어요, 힙지로.
여기, 아, 힙지로 안에서 봐야 돼요? 너 지금 너무 무서웠어. 사람이 너무 없는데? 소니다운 사진. 소니다운 사진. 커플 찍고 어떻게든 비벼봐야겠다, 지금 이제. 저 죄송한데 혹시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저요? 네. 아, 커플로. 커플이요? 유튜브. 네. 아, 둘 다 너무 이쁘셔가지고 제가 이쁘게 어떻게든 담아드릴게요. 전문가. 아, 일로 한번 와주세요. 역에 있어가지고 이쁜 데가 여기 서서 팔짱 한 번만 껴주세요. 두 분이서. 둘이요? 네. 지금 사진 배틀 중인데 유튜브 촬영 중이거든요. 여성분들 다 여기 봐주세요. 팔짱 끼고, 그리고 서로 바라보기. 서로 한번 바라봐주세요. 팔짱 빼고 두 분이 주머니 손 놓고 이렇게 걷는 듯이. 비틀즈. 좀만 뒤로 와주실 수 있으세요? 여기 뒤로. 네, 거기 딱 나이스. 친구 앞에 다 보기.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분이서 손 여기 이렇게 한 번만 뻗어주세요.
1분 남았음.
네, 됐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인스타 알려주시면 제가 인스타 보내드릴게요. 10분 동안.
어디서 많이 보신 것 같은데?
맞아요. 유튜브 엄청 유명해요.
<laughs> ripple.
그거 그 뭐지?
ripple
네, 맞아요, ripple. <laughs> 맞아요.
30초. 소니 같은 사진.
팔로우 걸고 바로 보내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찍을래요.
네. 찍으면 안 되는데 내가 찍어야 되는데?
20초, 20초, 20초. 소니 같은 사진, 소니 같은 사진. 15초, 15초. 10, 9, 8, 6, 5, 4, 3, 2, 1, 땡.
아, 여성분들 괜찮게 나왔다.
잘 나왔으면 됐어.
다행이다. 커플 사진이랑 힙지로는 담았는데 소니 사진 솔직히 저는 패닝 샷 한번 노려보려고 했거든요.
그냥 패닉 됐는데요?
라임 좋은데요?
슈퍼커브 지나갈 때 찍지, 빨간색.
그러니까.
아, 근데 너무 정면으로 와가지고.
부탁하지.
아, 다시 뒤로 와가지고 한번 다시 달려주실래요? 이러고. <laughs>
캐논을 찍어 누를 수 있다?
찍어 넣을 수 있습니다. 저 보정 방법 이쁘다 하셨잖아요.
네.
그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진은 보정이 80%. 아, 또 남 탓했네?
일단은 저는 계획이 있어요. 을지로다운 사진을 좀 찍다가 옆에 커플 지나간다 그냥 무조건 말 걸고 찍을 거야. 그냥 나는 커플을 여러 명 찍을 거야.
말이 쉬워. <laughs> 한번 해봐. 말이 쉬워.
캐논의 장점 뭐라고 생각해요?
무엇보다 이제 그 주황빛이 도는 인물 색감, 아시아인에게 가장 잘 맞는 인물 색감을 보여주죠. 그래서 그냥 사실 JPG 머시, 뭐 후지필름, 뭐 소니 크리에이티브 룩스 하지만 인물 JPG 머시는 뭐니 뭐니 해도 캐논이다.
그러면 주황빛 뜨면 캐논이라 했는데 백인이나 흑인은 그럼 어떤 카메라로 찍어야 되는지.
몰라. <laughs> 그래도 인물은 캐논이다. 시작. 자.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브 촬영 중인데요. 혹시 세 분 사진 찍어도 될까요? 저희 근데 유튜브에 올라갈 건데 인스타그램이랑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제가 사진 찍고 보정해서 드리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저희가 을지로 같은 사진을 찍어야 돼가지고 여기서 한번 찍을까요?
저 양반 잘하는데요?
세 분이서?
저 양반 왜 이렇게 잘해?
네, 자연스럽게 그냥 두 분, 세 분 대화하시듯이. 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경상 잘한다?
좀 붙어볼까요, 세 분?
여기 보면서 하하하하 깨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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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좋아요. 인스타그램 혹시 알려드릴 수 있나요?
경리 2분 지났어요?
네. 이거 맞으신가요?
네.
요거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보내드릴게요.
이분 왜 오는 거예요?
지금 어디 찍는 거야?
버릇이에요. 버릇. 안녕하세요. 혹시 두 분 부부신가요? 커플이세요? 저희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저희 지금 street photographer인데 네, 보정해서 드릴게요. 네, 괜찮으세요? 여기 앉아가지고 좀 사이좋게 해가지고 손잡고 뭐 이런 식으로 찍어볼게요.
진 거 같은데?
네, 앉아가지고 두 분 그냥 손잡고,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고개 맞대고, 그렇죠. 좋아요. 하나, 둘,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살짝 이렇게 감아볼까요? 남자친구분이? 네. 오케이, 하하하하, 까르르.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희 여기서 스튜디오 하거든요.
아, 스튜디오 하세요?
이분 모르세요?
저 근데 맞죠?
마태님.
그쵸?
예, 맞아요. 저희가 이쪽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뭐 촬영하시는 거예요? 저희 포토배틀.
포토배틀. 캐논 대 소니요. <laughs> 네.
캐논 vs 소니? 소니.
Nice, nice, nice.
아. <laughs> 자, 캐논으로 찍었네. 감사합니다. 몇 분 남았어요? 몇 분?
4분 남았어.
뭐 찍어야 되지? 개오반데요? <laughs> 개오반데요?
왜요?
개오반데요? 인물을 너무 빨리 찍어버렸는데? 캐논다운가?
3분. 지금 내 패닉 루트랑 똑같은데? <laughs>
저 혹시 두 분 사진 괜찮으세요? 아, 역광을 찍고 싶은데 광이 안 들어오네? 어떡하죠?
캐논 이거밖에 안 돼요?
죄송합니다, 캐논 유저분들. 몇 분 남았죠? 아, 해가 또 들어와. 여기서 찍었어야 되는데.
15, 14, 13, 6, 5, 4.
끝내겠습니다.
캐논 더한 건 인물이잖아요.
예.
아, 근데 한번 해보세요.
이게 좀 뭐라 해야 되지?
길거리 사람 잡고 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예. 그래도 저는 두 팀 잡았습니다.
그럼 엑스트라 1분씩 드릴까요?
얘가 소니 같은 사진이죠.
네. 아니 2분씩 드릴까요?
캐논 같은 인물이 뭐지?
그래서 솔직히 캐논은 솔직히 스튜디오에서 순간광 때리면서 찍는 사진이 진짜라고 생각해서 저는
아니, 근데 그게 너무 어려워요. 그치? 아, 아까 그분들 스튜디오 들어가서 찍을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2분만 빌리면 안 되냐고, 얼마냐고, 대여비.
시작한다. 시작.
안녕하세요. 혹시 두 분 저희 유튜브 촬영 중인데 여기 커플 사진 어떻게 한번. 아, 예.
10초에 한 번 까였어요 지금.
약간 얼빡으로 찍어야겠다. Excuse me. Sorry. I'm street photographer. Can I take picture? Okay. Oh, thank you. Street 느낌으로. 네. 아, 네.
나 고.
아,
5월 달에 빼면은 좋을 것 같은데.
Thank you. Do you have a Instagram? 카카오? 예? 아. <clears throat> 캐논다운 사진 너무 힘듭니다.
지금 그새 한 10년 늙었어요.
저 얼굴 핏대 섰어.
자, 아직 캐논 내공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캐논 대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준비 시작.
저 죄송한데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사진 혹시 한번 촬영 가능할까요? 제가 사진 찍고 보정해서 다 드릴게요. 최마태 씨. 맞아요.
오!
커플로 한 번만. 아, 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실례지만 저 사진 찍고 있는 사람인데 한 번만 길거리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두 분 너무 스타일이 너무 멋있었어. 근데 여기 한 번만 서주시면, 아, 여성분 같이 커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남성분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어? 최마태님.
팬이에요. 뭐야? 안녕하세요.
남성분 주머니 손 꺾고 한 번만 여기 앞. 아, 너무 잘해주죠.
그래서 저랑 이 친구랑 이제 사진 배틀 하는 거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인스타 아이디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Hello, excuse me. Can I take a picture? I'm street photographer and I will send you a photo in Instagram. Yeah.
Yeah, of course.
Thank you. You can sit here and you here. Heads. Thank you. Can I get your Instagram ID?
Yeah.
I will send you a photo. Oh?
Yes, thank you.
Do you know Johan Kim?
I am a dancer.
Wow. I know Johan.
Really?
Yeah, it's my friend.
Really?
Yeah. 소니의 인물의 정석을 찍었다.
소니 인물의 정석이 뭔가요, 그러면?
난 솔직히 소니 렌즈가 좋기 때문에 해상력이나 제 피부 질감을 살릴 수 있다 많이.
네.
자, 그러면은 캐논과 소니 스튜디오에 찾아뵙겠습니다.
따단.
자, 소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든 사진에서 인물을 좀 커플 잘 내려고 하면 이 3 분할 구도 있잖아요.
네.
거기에 왼쪽 아래를 좀 채우려고 했고, 제가 비틀즈 느낌을 한번 내보고 싶어서.
그 과자.
네? 아, 비틀즈 설마? 나 지금 위해서 마이쮸 설마 그거? 색감 괜찮지 않나요?
어반틱하네요. 약간 도시 느낌. 그냥 약간 소니가 약간 이런 도시적인 느낌을 좀 잘 내는 것 같긴 해요. 색감 자체가.
도시나 숲 느낌도 좀 잘 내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대신 인물 피부톤이 좀 별로다.
아,
이런 식으로 보정을 하게 되면은 피부톤 잡기가 되게 힘들어져요.
맞아요.
네.
맞아, 진짜로.
근데 소니는 그게 특히 좀 심해요. 무엇보다 그리고 캐논 같은 경우는 JPG로 그냥 색감 보정하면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그 진짜 부러워요.
그럼 캐논 쓰지 왜 소니 써요?
아니 서드 파티 없는 카메라는 좀
EF 렌즈 있잖아요.
EF 있잖아요. 근데 그 솔직히 소니 third party가 EF 렌즈보다 더 좋다고 생각하세요?
그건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왜 소니 써요? 그럼 소니의 장점이 뭐예요?
빠른 AF.
캐논도 빠른데?
그니까.
어차피
결사결캐.
소니 영상 body다?
아, 이렇게 계속 몰아가니까 이거. 아, 마태님 우리 내 팀 해줘야지 지금. 크리에이티브 룩스.
아, 근데 그거 없는 body는?
좋긴 하죠.
별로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이 소니 나온 거예요?
아, 소니 나온 건 이분의 얼굴.
이분의 얼굴이 소니예요?
아니.
<laughs> 이분의 얼굴이 소니예요?
얼굴이 아니라 솔직히 소니는 AF가 빠르서 이게 좀 단점일 수도 있는데 한번 어떨 때 한번 보면 핀트가 한번 딱 나갈 때가 있어요. AF가 너무 빨라서. 근데 그거 진짜 감성이라고 생각하고 감성으로 커버한다.
아, 감성으로 커버한다? 반칙 아닌가요, 그거?
아, 뭐 사진이 다 감성인데 그럼?
그럼 후지 필름 쓰지.
그니까. 아니면 라이카 쓰면 되지.
네, 라이카 하셀블라드 쓰면.
1,000만 원, 1,000만 원.
아니, 라이카도 싼 거 있잖아, 싼 거.
그럼 후지 쓰면 되잖아요.
M8 이런 거 220.
그렇지.
아, 나 오늘 힘드네 이거 <laughs> 공격.
저 시력.
여러분, 소니다운 사진이 뭘까요? <laughs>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소니 나온 게 난 뭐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도 이거 찍을 때 엄청 고민했어요, 진짜로.
그니까 아까 네, 그냥 인물,
캐논은 너무 쉽게, 네, 피부톤.
피부톤 잡기.
피부톤, 화사한 사진, 새,
니콘은 새나 스포츠 사진,
새.
네,
아, 저 빠른 거,
기자들.
네, 기자.
AF 진짜 빠른 거.
소니는
그냥 중간? 아, 왜냐면 진짜 좀 애매한 위치긴 해요. 캐논만큼 이렇게 피부톤을 잘 잡는 게 아니라.
소니도 제가 보기에는 패닝이나 그런 빠른 AF를 요구하는 사진에 또 좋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솔직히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빠른 AF가 필요하진 않아.
뭐 아빠 진사들이랑 뭐 그런 사람들은 빠른 AF가 필요할 수 있으니까.
근데 내 편 들어주는 거 좀 너무 고마운데 오늘?
아니, 김영 기구 아니면 아니다.
아,
그러니까
예.
멋있어.
소니는 개인적으로 약간 파란색, 그리고 도시, 철, 따뜻한 거 찍을 거면은 캐논 사는
그죠.
캐논 가는 거지.
게.
예.
캐논 가는 거지.
그래서 오두막을 쓰는 게 낫지 않나.
응? 근데 이게 진짜 카메라 보고 LCD에서 잘 나왔다 하면 진짜 기분 너무 좋잖아요. A7C만 LCD 봐도 내가 찍었나. 또 컴퓨터에서 보면 괜찮지만 그 자신감 위축이 있단 말이에요. 무조건. 모델한테도 이렇게 LCD 보여줘야 되는데 보여주기가 미안해.
그쵸.
그리고 소니가 3세대까지는 사진에 핑크 끼고요.
아, 맞아. 핑크 조금 껴.
사진이 노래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무조건 소니 사실 거면 여러분 4세대부터 사야 돼요.
4세대.
아, 근데 마크 4도 진짜 피부 결 잡는 건 진짜 너무 많이 발전해서 진짜로.
좋아졌어. 맞아요.
근데 그거는 15년 전부터 캐논은 가능했었으니까.
근데 그건 맞아.
아, 그건 진짜 맞아.
<laughs> 그게 맞아.
캐논이 미러리스 body들 내놓는 거 보면은 만들던 애들이 잘 만든다.
진짜 R8 대박이에요.
예.
너무 이쁘던데요? 모양도 이쁘고 그냥 진짜.
R8 개사기 그냥.
예.
배터리랑 SD카드 병신인 거 말고.
예. 대신 근데 그 작은 body 그것까지 들어가면
그냥 괜찮은데?
그리고 R8 200만원밖에 안 해요. 신품 200만 원이에요.
캐논이 근데 그게 좀 있는 것 같아. 확실히 그 센서를 진짜 잘 우려먹어. 편의성만 차이가 날 뿐 결과물은 똑같잖아. 센서가 똑같잖아.
맞아.
아, 그럼 걔는 다이얼로 이렇게 편차 주는 거예요?
그런 거 편의성 다 필요 없고 난 결과물만 중요하다 그러면은 그 상위 body에 들어간 센서를 밑에 넣은 걸 사면 돼.
괜찮다.
그게 R8이에요. 그래서 사실 R3랑 R8 비슷함.
그럼 R3 산 이유?
편하니까.
아, 근데 써봤는데 진짜 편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나도 없는 게 좋긴 한데 이게 확실히 있으면 편하긴 해.
근데 한번 들어보세요. 개가벼.
진짜 너무 이거 밸런스 너무 잘 잡았어.
이거 세로 밸런스 너무 잘 잡았다. 나
그러니까 진짜 이게
지려요 그냥 이거.
깜짝 놀랐어 방금.
말도 안 된다니까 이거.
이렇게 잡고 했는데.
R3가 진짜 미친 새끼.
네. 제가 당시 상업을 도전한다면 저는 무조건 R3 살 거예요.
진짜 나도 진짜.
네.
그래서 산 거라니까요.
진짜 R3 살 거예요. 네. 찍덕분들 이거 사세요.
이거 얼마라고?
700.
근데 중고로 사면 요즘 한 550, 겨울에 사면은 잘하면 500만
550.
근데 이게 카메라 사는 사람들이 문제야.
원.
500도 좀 싸다?
아니 지금 쓰고 있는 렌즈랑 바디 팔면 500 나오잖아요.
어? 그렇네?
소니 바디 어딨죠? 저는 진짜 소니 바디가 왜 못생겼냐고 생각하면 그냥 바디 자체만 보면 이뻐요. 근데 이 마운트가 작으니까
이거 봐. 손가락 끼는 거 봐, 여기.
이 일체감 보이세요? 그러니까 얘는 들어간 거 얘는 안 들어갔는데 이 서로의 일체감이 좀 심해요. 그러니까 약간 이 얘는 벌어지잖아요. 마운트가 작으니까.
아 그리고 알파 마운트를 버려서 그게 개빡침.
아, 맞아.
아, 맞아요.
라이5 영상에서 AF 안 돼요.
진짜 캐논이 생각보다 그 자기네들의 그 가족후들을 많이 생각해 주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캐논이 서드 파티 안 내는 이유가 EF인 걸 나 방금 깨달았네.
캐조쿠들.
아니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자기 렌즈 팔아야 되니까거든요. 근데 풀어줘봤자
EF가 더 좋아.
EF 쓸 것 같은데?
EF 개싸요 진짜. EF에 시그마 실제로 있거든요. 개싸. 60만원 진짜.
아, 그래요?
그리고 35 150 있잖아요.
가격은?
EF 있어요.
뭐야? 우리 소니 얘기하다가 여기 <laughs>
자 다시 돌아와서
<laughs> 이거 나갈 수 있는 거 맞아요?
이거 시네스틸 느낌으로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그냥 화백 망한 사진 아니에요?
아, 뭐라는 거야, 뭐라는 겨.
아, 솔직히 시네스틸 느낌은 얘네가 안 번져서 전혀 그런 느낌 안 나고
좀 더 팔아야 돼.
맞아요. 번져야 되는데.
약간 이터나 500? 약간 이터나 같은 느낌. 솔직히 이거는 진짜 얘는 아직도 아마추어니까. 왜냐면 난 이제 이런 사진들 보면은 귀찮게 보정 왜 하지? 약간 이런 느낌 들어가지고
아, 그래?
맞아.
포토샵으로 아, 귀찮게 또 포토샵 들어가서 무슨 또 이펙트를 넣지? 그냥 귀찮으면 그냥 스노우 켜가지고 그냥 띡띡 누르면 다 되는데.
소니 스노우 좀 넣어줘라.
그립습니다, 삼성 카메라.
그니까.
아, 근데 소니는 돈도 많은데 왜 안 해주지 진짜?
스파이더맨 만들어야지.
얘네 사실 플스 회사잖아.
<laughs> 감당 가능? 감당 가능?
감당 가능. 맞잖아요.
맞잖아.
플스 회사, 얘네 복합기 회사.
그니까.
<laughs> 프린터에서?
아니 후지필름은 화장품 회사 알죠? 니콘은 현미경 만들고
그쵸.
어, 맞아. 니콘 현미경 잘 찍지.
캐논 복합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그러니까 이터나 나중에 검색해서 보면 딱 이터나 색감입니다.
전화 필름 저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써보세요.
제가 한번 공부하고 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 재밌는 얘기 안 알려드릴까요? 기고님이 1억 화소로 필름 스캔했다 했잖아요.
네.
근데 필름 1억 화소가 될 수가 없어요. 왠지 알아? 필름에 재질이 나와.
아,
아니 그 현미경 아니에요?
<laughs> 아니 해봤대요. 근데 필름에 재질이 나와서
아니 그냥 현미경인데?
정확히 스캔이 안 된대. <laughs> 이게 힙주로?
예, 전선 많고 약간 좀 전선이 사실 요즘에 대로변 보면은 전선이 거의 없거든요. 다 지하 해가지고.
맞아, 지하로 맞지.
근데 이런 골목길들은 아직 전선이 남아있고, 을지로가 좀 레트로함과 이제 신세대들이 합친 공간이잖아요.
안전선.
전선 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런 감성 있는 간판들. 이거는 이제 저희 섭외에서 찍었던 거고, 젊은이들이 모여서 사실 요즘에 이런 계단식 재질의 대리석을 안 쓰잖아요. 예.
맞아, 진짜 옛날 건물이야.
엄청 옛날 건물인데 이런 디자인들은 신세대스럽다.
근데 벽에 액자는 진짜 신세대스러운.
예.
이거 의도해서 찍은 건가요?
당연하죠.
이 안까지 다 보고?
예, 당연하죠.
끼워 맞추기 잘하네요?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laughs>
커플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캐논처럼 그냥 화사하게
캐논에서 말하는 피부결이 좋다는 거의 사진이 뭐예요?
화사하게 나온다.
끝이에요, 그게?
그쵸.
캐논 대표로 나온 건데 지금.
그니까
캐논 대표. 캐논 쓰시는 분들 다 아시잖아요. 그냥 JPG로 뽑고 그냥 밝기 조정하면은 괜찮네, 피부톤.
아, 근데 계속 JPG 얘기하는데 캐논 RAW 안 써요?
RAW를 굳이 쓸 필요가 없어요.
JPG가 피부톤을 잘 잡아줘서 부럽다 이거.
네. 인물 사진 찍을 때 가장 보정에서 신경 많이 쓰는 부분이 어디예요?
피부지 무조건.
피부 톤이잖아요.
네, 맞아요.
우린 황인종이니까 노랗잖아요, 피부. 근데 이제 그런 캐논들이 피부 노란 톤을 좀 잘 잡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얗게 안 만들었죠. 다채로운 컬러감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피부만 하얗게 떠버리면은 그냥 달걀 귀신 되거든요. 그럼 이제 주변이랑 이런 거 조화를 하면 사진에서 밝기 조정만 한 거라서 그거를 아예 안 건드렸을 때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캐논스러운 거죠.
예, 캐논스러운 겁니다.
캐논스럽다의 정의는?
화사한 사진?
아, 계속 화사.
예, 화사한 사진. 왜 인생 네컷에서 M50과 200D를 쓸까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스타 유명한 작가님들 화사하고 밝은 거 보고 아래 보면 또 캐논으로 다 찍은 걸로 나와.
예, 다 캐논이죠? 그리고 머리카락을 보면은 이런, 사실 이것도 붉은 톤이잖아요.
이마트.
이런 붉은 톤을 진짜 표현을 잘하는 것 같아요. 백인들이 사실 좀 빨간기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얼굴에. 완전 하얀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일일이 얘네들은 잘 잡는다.
소니 한마디 해요.
아, 저 너무 잘 찍어가지고. 아, 인정해야지. 인정 잘 찍은 거.
아, 예.
아, 근데 뭔가 개인적인 편견입니다, 이건. 캐논은 뭔가 행복한 걸 찍어야 될 것 같고 소니는 우울한 걸 찍어야 될 것 같아.
아, 맞아요.
아, 맞아. 아니면 차가운 도시 느낌 막 이런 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차가운 도시 느낌.
네.
근데 진짜 사진 보면 이분들은 웃고 있는데 내 사진은 그냥 다 정색이거나 어두운 느낌 많아 진짜로.
네. 근데 이거는 솔직히 내가 그 웨딩 쪽으로 일을 했었다 보니까 사람들을 어떻게 웃겨야 되는지를 알고 있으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소주 먹자 막 이런 거 끝나고 촬영 끝나고 소주 먹자 해봐야 웃겨요.
오.
어이가 없거든. 뭔 소리야 이게 이러면서.
잘 찍을 수 있네.
친구들 웃기는 건 이게 답이. 하나, 둘, 셋, 씨발.
<laughs> 아, 이런 거 왜 이렇게 좋아 이런 거.
예, 원래 웃음이 해퍼.
아.
원래 웃음이었죠. 잘 웃잖아. 일반인 분들이 사진을 참 잘 지켜주시는 것 같아요.
자, 근데 다음 편이 진짜 개웃깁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좋아요.